와, 드디어 도착을 했다. 오메, 이 긴 여정이 끝나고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사람들 나갈 준비, 어, 역시 끄트머리에 싼 객실을 와서, 객실? 싼 좌석으로 와서 끄트머리에 사람들 기다리느라고 넉넉히. 어차피 수화물 찾는 데서 다 만날 것이라. <laughs>
저주냐?
어떻게 한번 출연해 보시겠습니까?
아니요. 죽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살아야지 그럼. <laughs> 죽고 싶지 않아. 여기가 바르셀로나 공항인데 요것만 보면 무슨 대학교 연구동 온 것 같아요.
사람이 집 주인이에요.
와이파이 되는 버스입니다.
집 주인.
유후.
네. 그 양반이 어떤 양반이냐면 정치인이야, 일단 정치인. 정치인이고 그리고 타일업자에다가 출판업자에다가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어요. 자, 지금도 바르셀로나는요.
자기도 녹화 중이야?
지금도 바르셀로나는 에스파냐에 열일곱 개 자치정부가 있습니다.
아니네?
열일곱 개 자치정부 중에서 바르셀로나는 에스파냐 역내 총생산의 약 십팔 퍼센트를 담당을 해요.
야. 어, 오늘 날씨 좋다.
어떤 분이 이전 통계를 보고 오신 분도 계셔. 이십 점 이 퍼센트. 네, 그런데 작년 통계가 뭐냐면 십팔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사이 정도의 어, 총생산을 담당하고 있어요.
통계까지. 날씨가 이렇게
무슨 얘기냐면 바르셀로나가, 바르셀로나가 마드리드 다음으로 일 인당 지디피가 높아요.
호텔 지하만 나와.
그리고 요거는 뭐다? 사암이야, 사암. 모래가 오랫동안 축적돼가지고 물성이 돌처럼 암석처럼 단단해진 것. 사암이 다 보셨어, 가서. 어디가 보셨어요?
보라.
그렇죠. 거기는 검은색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꺽쇠 형태, 꺽쇠된 형태로 가지고 돌을 고정을 시킨 거예요. 자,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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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이 별로 없죠, 직선. 창호도 가급적이면은 곡선 쓰려고 하죠, 곡선. 예. 그러니까 직선을 되게 바우디 선생이 싫어하셨어요. 그 형태가 많이. 자, 이쪽으로 보세요.
여기가 까사 뭐라고? 까사 머시기 도로 거리였는데 사람들 진짜 많다. 와, 진짜 오늘 날씨 좋다. 근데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저런 식으로 여기가 까사밀라 거리래요. 여기 대로변을 인증하는 이십사 시간 약국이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 좋다 진짜.
하시는 데는 두 번째 개념이에요. 물이 모이는 곳이었는데 지금은 안 그렇다는 얘기죠. 네. 작년 팔월 십구일 날 테러 난 데가 여기야. 테러. 네.
아,
모로코 애들이 와가지고, 모로코 세 명이 와가지고 폭탄 터뜨려다가 못 터뜨리고 차 갖고 막 치고 다닌 로테크 저 치고 사람 막 치고 다닌 데가 여기예요. 네. 작년 팔월 십구일 날 그때 그 사고 났죠. 서른아홉 명 죽었어요. 제가 전전날 여기 왔다 갔어요. 전전날. 람블라스 거리 조심하라고. 요즘도 시위가 좀 있습니다. 여기 푸지데몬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카탈로니아 지방은 계속 독립하려고 그래요. 무슨 얘기냐면 이 얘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경상남도, 부산을 포함한 경상남도가 대한민국에서 독립하는 것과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오, 투어 버스다. 시티 투어 버스.
네. 막 독립을 하고 싶어하는 거야. 왜? 잘 살거든.
오,
잘 살아요. 그러니까 내가 세금 걷어가지고 여기서 먹고 살겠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요. 자치정부에 세금이 남으면 잉여세금이 되면 중앙정부로 주죠. 네.
카탈루냐 광장에서 카탈루냐 음악당으로 갑니다. 사람 겁나 많아. 엄청나게 많아 사람. 오빠 화질 낮췄어. 그냥 맘 편하게 화질 낮춰서 찍으라고.
차이 많이 나, 영양?
어? 어, 두 배, 두 배 차이 나. 아, 아니, 네 배 차이 나나? 그리고 낮에 찍으면 그냥 다 쨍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 아우, 더워. 아, 땡큐. 이 촬영 중에 카메라를 앞뒤로 바꿨으면 좋겠구만. 이게, 이게 안 되네. 아, 참.
촬영 중에 swipe 하면 되잖아.
음. 아니, 촬영 중에 안 돼. 어, 카메라가 안 바뀌어.
그 나중에 손님들이 저한테 막 와서 이상하다고 봐달라고 막 그러세요.
오. 야, 야. 화각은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아주 환하게 잘 나와. 야, 이, 이런데 돌아다녀야, 어? 외국 온 느낌은 나지. 그지? 어? 자, 자, 자. 자, 그래도 이 가로, 가로수길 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 그래, 이거. 와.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첫날부터 그냥 짱인데?
그 왼쪽으로 꺾어야 돼.
여기, 여기.
자기 앞에 사람 조심. 자, 자, 자. 자, 빨리 가자고 합니다. 야, 저기 건 어디 사람 뭐, 어 이거 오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포토존인가 보다. 포토존.
꽃, 잎사귀 이런 것들을
야,
자, 우리 한번 여기서 잠깐 보시고 이쪽도 이동하셔도 이쪽으로 이쪽으로 타일 가지고 모자이크식으로.
카탈루냐 미술관.
그렇죠? 네. 이 초기 우리 미술 기법인 모자이크식 만든 거 저거 그냥 트렌카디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한번 쭉 이쪽 보시고 조금 더 나오셔도 돼요.
네.